오늘 플레이할 게임, 일 년 만에 돌아온 극한의 피지컬 게임 무한의 계단입니다. 제가 작년에 현질을 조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선글라스 낀 레옹 아저씨밖에 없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 게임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하는 거거든요. 피지컬 자신 있으니까 요 비즈니스맨 아저씨와 가볍게 몸풀기 한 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몸풀기니까 뭐 가볍게 한 사백 계단 정도만 올라가자. 관절 아프니까 무리하지 말고. 자, 쭉쭉쭉쭉쭉쭉. 어, 이 키보드 이 감각 오랜만이야. 실력, 아, 팔십팔 계단 실화니. 옛말에 한 번 하면 정없다 이런 말 있거든요. 연습은 두 번 해줘야지. 자, 아, 옛날에 분명 한 오백 계단 정도는 껌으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오케이, 따사 따사. 옛날 실력 나오죠? 어, 어려워 어려워. 극복하고 오케이, 백 계단 돌파. 쭉쭉 갑니다. 이제 감 찾았다. 손풀기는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다고 하는데 하나씩 살펴봅시다. 우선 미션 탭에 가보면 유령의 집이라는 에피소드가 생겼어요. 이거 뭐야? 헉? 갑자기 전화가 울리고 번개가 치고. 받지마! 이러면 꼭 죽더라. 죽으면 안 돼. 무슨 일이지? 아, 이분이 퇴마사인가 보네. 의뢰를 받고 지금 자동차를 타고 가는 것 같죠? 섬뜩해. 딱 봐도 흉가야 이거. 가지마. 뭐 보수로 한 이억 정도 주나? 드래그에서 유령을 찾으세요. 유령 어디 숨었니? 딱 나와. 그냥 놀래키지 마라. 겁 많다. 하지마. 어, 어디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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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 펄럭펄럭 하는데? 여기 어디 있는데? 어, 라디오, 라디오. 오케이, 잡았어. 도전. 어떻게 하는 거지? 계단 올라가서, 아, 저 유령을 잡으면 되는 거구나. 일로. 아, 여기서 내 진짜 실력 나오면 안 돼. 재도전. 퇴마사 보여줘. 오케이. 자, 집중해서 일단 잡아볼게요. 잡았어. 레벨 이. 카자트. 아, 점점 유령들이 빨라지겠구만. 하지만 소용없지. 너도 일로 와. 빨리 올라가서 순식간에 잡아버려야 돼. 이런 식으로 유령을 계속 잡으면 되는 것 같은데 총 사십 마리를 잡아야 되거든요?
얘네들을 다 잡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시간이 없어. 그리고 여기 유튜브 탭도 생겼는데 눌러보면 밍모님 채널과 오치님 채널을 바로 들어갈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전구 버튼을 누르면 무한의 계단 곱하기 밍모님 스페셜 퀴즈, 밍모 영상의 인트로 문구는 꿀잼, 빅잼, 액잼, 허니잼이죠? 정답 꿀잼 맞니? 오케이. 이십 분 안에 천 계단 오르기 도전해서 밍모님이 코스프레한 캐릭터는 복서. 오케이. 밍모님이 최후의 도전에서 세운 점수는 몇 계단일까요? 만 이백구십육 계단. 오케이. 오! 밍모님 캐릭터를 얻었어요. 와, 잘생겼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맵, 겨울 느낌, 크리스마스 느낌 전혀 나지 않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말고 겨울 테마 없니? 여기 있다. 겨울밤. 육천 골드면 살 수 있는데 천 골드밖에 없죠? 바로 현질 갑니다. 구매. 됐나? 오! 와우! 느낌 있다. 헉! 브금도 바뀌어요. 살짝 한번 달려볼게요. 좋았어. 뭔가 이 정도, 어, 미끄럽지 않나? 괜찮나? 지금 계단이 꽁꽁 얼었는데 밍모님 굉장히 잘 달리고 계십니다. 아, 내 손! 지금 보석이 너무 없으니까 요거 딱 칠백이십 개만 구매를 좀 해볼게요. 애기. 근데 여기 선물 들고 있는 애기 애기는 뭐니? <gasps> 무료 부활 천잼 크리스탈 실타래까지 해가지고 구천구백 원에 팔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고민 한번 해보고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의 눈 보세요. 초롱초롱 해가지고 옛날 세뱃돈 하고 주고 싶지만 참아야 돼. 그리고 이 보석으로 골드를 좀 삽니다. 구천구백? 요 정도면 충분하겠지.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이용해버리기! 현질전사의 힘으로 사백 계단 먼저 올라갑니다. 자, 집중해. 오케이. 두 칸 올라가고 꺾어야 돼. 가자! 오, 긴장돼. 잠깐만. 오, 오, 너무 떨려. 오, 잠깐만. 계단 너무 미끄러워. 따, 좋았어. 방금 조금 어려웠는데 고비 넘겼고 오백 계단 가볍게 돌파하는 각 나왔죠? 자, 지금 말 아껴야 돼. 집중해야 되고. 따! 오백칠십오! 부활! 부활해버리기! 자, 여기서 다시 오십 보석 썼는데 금방 죽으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최고 기록 갱신해주고, 오, 방금 조금 헷갈렸지만 극복했고 됐다. 오케이. 딱딱. 오케이. 오! 좋았어. 어, 천 계단 가겠는데 손이 너무 아파요. 아, 아재 컬 나오나요? 팔이 아파 버튼을 누를 수가 없다. 오! 오케이. 좋았어. 어, 아, 방금 렉! 렉 때문에 죽었어. 아, 이거는 아니지. 렉 때문에 죽었으니까 다시 팔백 계단부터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오케이. 마라톤 선수가 최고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옆에서 같이 뛰어주는 러닝메이트가 필요합니다. 나도 필요해. 댕댕스 어딨니? 나 강아지 한 마리 분양받고 싶은데. 있네. 오케이. 너 같이 뛰고 한 마리 더 붙일 수 있네요. 잠금 해제하려면 오천오백 원. 음, 요것도 좀 생각해 보겠어. 일단 강아지와 함께 사백 계단에서부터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 손가락이 몸을 좀 풀어야 돼요. 따사이 따사이 이렇게 풀어주고, 너도 너도 풀어. 오케이. 모든 준비는 끝났다. 달려보는 거야. 강아지와 함께 뛰니까 이 고통은 반이 되고 즐거움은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고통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아무튼 쭉쭉 올라갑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벌써 오백 계단 돌파했고 쭉쭉쭉쭉 거침없이 올라가다가 오백십삼 계단에서 바이. 밍모님이 지금 나를 보고 승리의 미소를 짓고 계셔. 그 말인즉슨 최고 기록 갱신 할 수 있다는 믿음과 함께 어, 아하, 육백팔십육. 이 정도면 보석 쓰자. 가능성 있거든요. 자, 손가락 교체했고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집중. 이 정도 속도로만 가도 충분하다. 속도 욕심내지마. 오케이. 자, 칠백칠십. 아하, 칠백팔십사. 화가 난다. 뭐야, 새로운 모드가 열렸나? 아, 오천 계단 드디어 돌파했네요. 근육쟁이 아저씨 한 명 얻어주고, 어떤 모드들이 추가됐으려나? 위에 있는 건 제가 거의 다 해본 것 같고, 제일 아래쪽에 드리블 모드? 이건 뭐지? 공을 드리블하는 건가? 공 어디니? 아, 이렇게 공 차고 가는 거구나. 어, 헷갈려. 어, 공 때문에 엄청 헷갈려. 아하, 재밌네. 안해. 여기 이벤트는 뭐야? 크리스마스 상자, 비밀 상자. 요거 도전 갑니다. 삼백오십 계단 오르면 되거든요? 껌이지. 지금 삼백오십 계단 가지고 나를 시험하지 마라. 엘리베이터 없어도 저 정도는 충분히 올라간다규. 침착해, 침착해. 자, 오버하면 죽는 거야. 무리하면 지는 거야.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선물이 코앞이야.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보상은 받을수록 줄어들고 다음날 충전된다. 자, 요거 종 달린 거 너 내놔. 내놔. 뭐야, 산타 모자, pet level up, 강아지 진화. 강아지. 신규 컨텐츠들은 얼추 다 즐겨본 것 같으니 지금부터 천점을 향한 대서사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부작이 될진 저도 몰라요. 일단 제일 화 출격. 자, 초반이 중요해. 초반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죽는 구간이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탄력만 붙으면 쭉쭉 가는데 여기까지가 힘들어요. 나 이거 봐. 오케이, 이번 판 느낌 좋아. 와, 근데 만 계단은 진짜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저는 지금 여기까지 오는 것도 너무 힘들거든요? 아, 칠백 계단 고지가 이렇게 힘든데 <laughs> 만 계단 어떻게 가니? 천 계단만 가보자. 자, 아! <laughs> 이것도 한 열 판 해가지고 왔단 말이야. 그래도 저 정도 실력이면 한 중위권 정도는 되지 않나? 백 명 세우면 한 육십이 정도는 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의 최고 기록이 몇 점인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막 일 년 전 기록 이런 거 말고 한 달 이내에 최고 기록 한번 저랑 비교를 해봅시다. 저는 지금 이게 최고 기록이 될 것 같거든요? 자, 가자. 지금부터는 말을 하지 않고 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팔백 계단 돌파할 것 같고 느낌 왔어. 딱 감 왔거든요 지금? 계단도 딱 쉽게 배열되고 있고. 오케이. 연결 안 했는데 기록 깨버렸고. 아하, 헷갈렸다. 아, 하지만 괜찮아. 부활. 그리고 어, 아! 아, 이걸 이렇게 해버리네. 그래도 최고 기록은 달성했습니다. 스트레스 풀기용 보너스 한 판. 가자! 올라가는 거요. 쭉쭉 가는 거요. 가야 돼, 가야 돼. 좋아. 아, 그리고 뒤에 있는 강아지는 어느새 또 한 번의 진화를 했습니다. 순식간에 끝나버렸고 딱 마지막 딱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볼게요. 약 일 년 만에 플레이하는 거라 최고 기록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소박하게 천 점 정도 딱 갔으면 소원이 없을 것 같은데 제발. 네, 마지막 진지한 도전. 지금 약간 무아지경의 경지가 왔거든요. 이거 아마 무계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딱 어떤 느낌인지 다 아실 겁니다. 그냥 본능이 이끄는 대로 하는 딱 그 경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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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능이 왜 꺾으라고 하질 못했니? 자, 꺾으란 말이야. 좋았어. 자, 집중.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오늘은 일단 팔백팔십일 점에서 포기하고 제가 하루에 세 시간씩 맹연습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한번 오천 점 도전 갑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